어려운 거 중에 하나야. 어, 잘 봐. 뭐냐면 얘는 뭐냐? 얘는 관계를 준 거야. 다시 한번 뭐라고? 관계를 준 거야. 얘는 뭐라고? 음흠. 여기서 뭐라고? 얘는 물을 뭘 주는 애라고? 관계를 준 애야. 얘는 뭐라고? 얘를 y만 나타내는 걸로 하래. y만 나타내는 거. 자, K, 자, 그냥 자, 풀면서 얘기해 줄게. 자, 관계를 나타내니까 뭐야? 가입하면 뭐가 돼? 사 엑스 더하기 육 와이는 뭐라고? 이 엑스 마 삼 와이. 그럼 이제 얘가 넘어가면 뭐가 돼? 이렇게 넘어가면 되겠다. 이렇게 넘어가 이 엑스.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구 와이. 됐어? 이 엑스가 마이너스 구 와이가 되고 x는 뭐라고요? 어, 마이너스 이분의 구 와이가 된다 이런 거야. 이런 관계야. x랑 얘랑 똑같다 이런 관계를 나타내는 식이라고. 어려운 거 아니야? 아, 이 식은 뭐라고? 관계를 나타내는 거야. x가 몇이다, y가 몇이다 나타난 게 아니란 말이야. x, y의 관계를 나타내 준 거라고. 됐어? 그럼 여기 뭐라 하는 거야, 지금? 이거 하는 거죠. 이걸 y만 나타내는 식으로 가래잖아. 이분법 해야지. 이분법 해야지. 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자, y, 이게 y만 있으니까 x가, 이, x가 뭐였어? x 대신에 마이너스 이분의 구 와이를 대입해서 이렇게 해놓으면 얘가 뭐, 뭐만 나타나? x, y만 나타나는 식이 되잖아. x가 없어지고. 그죠? 이게 이제 굉장히 어려웠었는데, 교육과정 개편되면서 살짝 없어지긴 했는데도 이런 형태의 문제는 나올 수가 있다고. 살짝 다루고 있으니까. 얘가 뭐라고? 이분법이 중요하단 말이야. 관계를 나타내는 식이잖아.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해야지 문제가 딱 잘 보이잖아. 그래서 이분법 하라는 거잖아. 그렇게 강조하고 강조하고 강조하잖아. 그럼 뭐가 돼? 자, 마이너스. 이것도 부호잖아. 마이너스. 약분되면서 구 와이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삼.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마이너스 십일 와이 플러스 삼에서 뭐라고? 이 식이 완전하게 뭐야? y로만 나타냈잖아. 됐어?